Just for once I would like to see my thoughts become reality. And I'm not talking about the nice ones.
안녕하세요. 파도타는 유동천입니다. 오늘은 서핑 강습 영상 촬영할 건데 테이크오프 심화 과정. Takeoff를 잘 해야 서핑을 잘 할 수 있어요. Takeoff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바로 턴을 해서 nose riding 각을 만들어 간다든지 처음에 라이딩을 어떻게 할지가 takeoff에서 결정이 돼요. 자, 처음에 takeoff를 배울 때 이렇게 많이 배울 거예요. 저도 이렇게 가르치고, 일어났을 때 앞발이 보드의 중앙, 뒷발이 자기 어깨 넓이만큼 오게 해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테이크오프 하라고 배우실 거예요. 처음에 배울 때는. 근데 이렇게 처음에 알려드린 이유는 처음에 서핑을 배울 때는 직진 라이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턴을 할 필요도 없고 무게중심을 좀 앞쪽에다 위치를 해야지 파도에 밀려서 직진 라이딩을 쭉 길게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발 위치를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이제 턴을 하고 나중에 로깅 같은 기술을 연습하려고 할 때는 테이크오프 할 때 발의 위치가 뒤쪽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이렇게 뒷발은 테일 쪽 거의 끝에, 앞발은 똑같이 자기 어깨 넓이만큼 일어나야 되는데, 발이 이렇게 테일 쪽 뒤에 위치하게 되는 이유는 테일을 우리가 밟아서 턴을 해야 턴이 잘 되기 때문이에요. 턴을 할 때는 우리가 핀이 테일 쪽에 있죠. 테일 쪽에 무게중심을 둬서 이 핀을 이용을 해서 턴을 하기 때문에 테이크오프 위치도 뒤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턴이라든지 다른 기술들을 연습하실 때 takeoff를 이렇게 테일 쪽으로 가져오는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takeoff를 배우셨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발이 보드 중앙, 뒷발이 자기 어깨 넓이만큼 따라오라고 배우셨을 건데, 그렇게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럼 이 상태에서 턴을 하려고 하면 발이 테일 쪽에 가 있지 않으니까 핀의 저항을 받을 수 없어서 턴이 잘 안 돼요. 일단 턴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발이 테일 쪽에 가 있어서 이렇게 턴을 하려고 무게중심을 뒤로 줬을 때 뒤에 무게중심 가는 거 보이죠? 그러면 앞이 들리면서 테일의 저항이 확 생겨서 그대로 턴이 되는 거죠. 푸시한 상태에서 테이크오프 하실 때 뒷발이 아예 안 따라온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앞발만 나와서 테일 쪽으로 takeoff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바로 턴을 하고 로깅을 할 때도 four step을 갔을 때 딱 노즈까지 맞아 떨어지게 돼요.
다시 내 발 돌아오면 다시 테일 쪽으로. 뒷발이 아예 안 따라오고 가만히 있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중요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 배울 때랑 똑같아요. 시선은 항상 정면 보시고, 발을 가져올 때는 뒷발이 최대한 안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고 앞발만 어깨 넓이만큼 나가서 일어난다고, 테일 쪽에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뒷발 일어날 때 까치발이 되지 않게 발바닥을 붙여서 가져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뒷발이 까치발이 되게 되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 불안하기도 하고 일어났을 때 턴을 할 수가 없죠. 푸시한 상태에서 일어날 때 발을 눕혀서 앞발이 나가면서 뒷발을 그대로 눕힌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발을 짚으시면 일어나면서 바로 발바닥이 보드 위에 짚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테일 쪽으로 가면서 턴, 땅에 붙으면 보드가 따라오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takeoff 연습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푸시랑 takeoff를 동시에 여기서 엎드려 있다가 이렇게. 안 좋아요. 왜냐면 푸시를 먼저 해서 보드를 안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게 좋아요. 제일 좋은 건 이런 보드 같은 거 위에서 하면 좋은데, 사실 현실적으로 바닥에 보드 놓고 하기가 어렵죠, 집에서. 그럴 때는 어떻게 연습하냐면, 보통 이제 바닥, 장판이나 마룻바닥 보면은 줄이 가 있어요, 줄. 그 줄이 보드 가운데 stringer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양발을 딱 놓고 이제 takeoff 했을 때 발이 보드 중앙 stringer를 밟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턴 연습까지. 오늘 알려드린 대로 takeoff 연습을 해보시면 평소에 턴 연습을 하는데 잘 안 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확실히 턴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라이딩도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바! 안녕하세요.